아주 멋있지 않습니까? 점심을 먹고 이동을 했습니다. 여기가 순창 동계하고 수정리 중간 부분입니다. 여기도 많은 분들이 탐석을 오시는데 좋은 돌은 안 나올 겁니다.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여기 보이는 것도 호피인데 이런 거밖에 안 보입니다. 여기도 워낙에 많은 분들이 오시니까 요즘에는 좋은 게 잘 안 나옵니다. 이 개호피 종류인데 포도석하고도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아주 멋있지 않습니까? 여기가 호피석은 많이 보이는데 쓸만한 게 없습니다. 이런 게 다 호피석 종류인데 개호피입니다. 개호피. 보시면 질이 확실히 떨어집니다. 쓸만한 돌 찾으려면은 여기는 비추입니다. 여기는 공부하기 좋은 곳입니다. 그나마 조금 괜찮은 놈이 하나 있는데 씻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호피석이 나와야 되는데 이런 거 찾기가 힘듭니다. 이것도 그나마 좀 괜찮긴 한데 형이 완전히 안 좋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
이런 질감의 호피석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이런 거 찾기가 정말 힘듭니다. 많은 분들이 여기를 오시는데 순 개호피밖에 안 보입니다. 여기는. 제가 오늘 여기로 나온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로 나왔습니다. 돌도 좋은 게 나오는 곳으로 가서 탐석을 하셔야지, 안 나오는 곳에 가서 맨날 뒤져봐야 좋은 거 한 점 하기 힘듭니다. 여기는 좋은 돌이 안 나옵니다. 여기가 순창호피 탐석하러 많이들 오는 포인트인데 여기 오셔봐야 마음에 드는 돌 한 점 찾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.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쓸만한 돌 한 점 안 보입니다. 오늘 또 이만 철수해야겠습니다. 멋진 돌 하나 찾아서 보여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은 그러지를 못하겠습니다. 다음에 멋있는 거 하나 찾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